네, 안녕하세요. 영호농원 송준호입니다. 지금 제 앞에 있는 나무가 바닐라프레이즈 나무입니다. 지금 이 바닐라프레이즈 같은 경우에는 붉은 꽃을 개화하는 나무로 알려져 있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붉은 꽃을 어, 개화하는 이 목수국 계열 중에 가장 유명한 게 지금 바닐라 프레이즈입니다. 그래서 이 바닐라프레이즈 지금 일곱 치 포트에 이렇게 담겨 있습니다. 이거 일곱 치 포트인데 플라스틱 화분이기 때문에 흙은 일곱 치 포트보다 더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 일곱 치 포트 지금 한번 받아보셨으면 해서 제가 판매를 해보려고 하고요. 지금 저희가 유튜브로 이 다섯 치 포트 규격을 지금 판매를 했는데 거의 금방 다 끝나버렸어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하루에 지금 이거를 전체 다 발송을 하는데 제가 봤을 때 한 <clears throat> 한 이백 박스 정도가 지금 한 번에 다 팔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바닐라 프레이즈도 판매를 해보려고 해요. 근데 박스는 어, 이 플라스틱 화분은 이렇게 약간 깨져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것도 여러분들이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나무가 전체적으로 너무나 다 좋습니다. 지금 이렇게 나무 다 좋고요. 제가 여기서도 좀 안 좋은 것들이 몇 개가 있는데 그런 것들은 빼고 여기 전부 지금 바닐라 프레이즈거든요. 이거를 지금 판, 택배로 판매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나무 너무 좋습니다. 가지 대가 너무 튼튼하게 이렇게 잘 자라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일곱 치 포트고 화분이 이렇게 들어가다 보면 가지가 끊어지는 현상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이번에는 택배 포장을 엄청 신경을 많이 쓰려고 해요. 지금 이렇게 하나하나씩 봉투에 다 쌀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쌀 거고, 그리고 여기 보이는 것처럼 다 택배 포장해서 이렇게 기울이더라도 나무가 안 떨어지게끔 이렇게 나무를 다 포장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가지 커팅하지 않고 이 상태로 택배에 담아서 지금 판매를 할 거고요. 여기도 이제 고정을 시켜서 나무가 운반 도중에 흔들리지 않게끔 이렇게 해서 가지를 담아서 보내드리겠습니다. 한 박스에 네 개가 들어가고요. 택배 박스가 꽤 큽니다. 이게 사이즈가 큰 박스라서 택배비도 이 기존에 보내드렸던 작은 박스보다 더 많이 비용이 발생이 되고요. 지금 그래서 제가 이런 바닐라 프레이즈 판매를 해보려고 하고요. 제가 한 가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지금 전화가 엄청 많이 온 게 요즘에 다양한 신품종 목수국들이 있습니다. 그런 신품종 목수국들이랑 이거랑 무엇이 다르냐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제가 솔직히 말씀드려서 그렇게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목수국 같은 경우에는 나무 좋고 그리고 가격 저렴한 게 저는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이렇게 요즘에 신품종 목수국들도 어, 이렇게 농가들이 이렇게 대놓고 비교를 해도 잘 구분이 안 될 정도로 큰 차이가 없어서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목수국은 꼭 나무 좋고 저렴한 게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지금 저희 같은 경우에는 바닐라 프레이즈도 엄청 많이 있고 어, 라임라이트도 지금 엄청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희가 전지를 다 한 상태이기 때문에 아직 판매는 안 하고 있고요. 지금 이게 판매 규격이 너무 좋게 잘 나와서 이거 지금 판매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많이 물어보시는 게 여기 꽃이 올해 개화하냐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제가 이거를 지금 이 개월 전에 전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올해 꽃이 필 수도 있는데 제가 올해 무조건 꽃 핍니다 이렇게 말은 못 하겠고요. 어, 올해 꽃이 안 피더라도 내년에 꽃이 피니까 여러분들이 좋은 나무로 예쁜 정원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가격이 제가 다섯 치 포트 판매했던 것보다 좀 비싼데요. 이거 같은 경우 화분 크기가 너무 크고 이 근권부가 너무 좋기 때문에 아마 이거 하나만 어, 심어 놓으시더라도 이거 저희가 다섯 치 포트, 여섯 치 포트 그거 세 배 이상 효과는 금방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사이즈가 너무 좋습니다. 지금 나무가 너무나 좋아요. 나무가 진짜 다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나무 지금 저희가 다 하나하나씩 이렇게 정성스럽게 포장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바닐라프레이즈 같은 경우에는 내한성 영하 삼십 도이기 때문에 전국 노지 활동이 가능합니다. 전국 노지 활동이 가능하고 정말 추운 곳에서도 깻잎 수국, 그러니까 꽃이 피지 않는 그런 수국이 절대 되지가 않고요. 내년에 백 퍼센트 꽃이 만개할 것을 여러분들께 약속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나무 진짜 좋고요. 제가 이렇게 해서 택배 포장 정성스럽게 할 테니까요. 한 박스에 네 개밖에 안 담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거 바닐라프레이즈, 이렇게 좋은 바닐라프레이즈 한번 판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네이버 스토어로도 판매를 하고 있고요. 제가 네이버 스토어로 어, 구매하기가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은 문자를 주시면 제가 계좌번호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요즘에 전화가 너무 많이 와서 전화를 잘 못 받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웬만하면 문자 주시면요, 제가 이십사 시간 이내로 무조건 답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 한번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최대한 어, 이렇게 해서 보내드리고요. 이거 화분 같은 경우에는 좀 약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 화분 그대로 쓰지 마시고 뭐 분갈이를 해주시거나 아니면 이거 뽑아서 바로 땅에 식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뿌리 이 정도 됩니다. 뿌리가.
그래서 저희가 최대한 포장도 잘해서 이번에는 진짜 포장 엄청 신경 쓸 거거든요. 한번 포장 잘해서 여러분들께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저희가 한정 수량입니다. 여러, 여기에 있는 거 보면 나무는 엄청 많이 보이는데 찾는 분들이 워낙에 많아서 나무가 거의 하루 만에 다 품절이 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영상 보시면 바로 이렇게 구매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제가 만약에 품절이 됐으면 제목이나 댓글에 이렇게 품절이라고 적어 놓습니다. 그리고 구매 방법도 댓글에 상세히 적어 놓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좋은 바닐라프레이즈 한번 택배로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요, 저희가 이런 수국 종류가 엄청 많습니다. 저희가 엔들레스 썸머도 엄청 많고요. 이런 목수국 계열도 엄청 많으니까 여러분들이 혹시나 이번에 구매를 못 하셨더라도 저희가 유튜브로 앞으로도 계속 판매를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이 구독을 해주시면 이렇게 좋은 수국들 정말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는 것들 여러분들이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꼭 저의 채널을 구독을 해주시고 알람 설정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화분 진짜 큽니다. 그래서 이거 한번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영호농원 송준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